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Cat Hidden in Jingle Jam. 그림 안에 고양이 백 마리가 숨겨져 있어요. 과연 잘 찾을 수 있을까요? 게임 가격은 무료입니다. 크리스마스 느낌도 나죠? 트리도 있고 뭐 가게들도 있고 크리스마스 마을 뭐 이런 거 같아요. 그쵸? 고양이 하나 둘 세 마리. 야옹이 하나 둘 셋. 엄청 잘 찾는데? 어? 어라라? 나 엄청 빨리 깨버리는 걸지도. 고양이를 찾아요. 야옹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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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옹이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여기 울타리 속에도 숨어있고 어 트리 안에도 있어요. 여기 수풀 속에도 있고 가게에도 있고 가판대에도 있고 문 옆에도 숨어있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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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선물도 눌러줘요. 오, 그러면 선물도 한번 찾아볼까요? 하는 김에. 뭐 또 다른 거 눌러지는 게, 어, 어, 여기 불도 켜지네요. 그러면 이 불도 켜지나? 이 불은 안 켜지고요. 여기 불 다 켜주고. 별도 되나? 별은 안 되네요. 어, 여기 고양이 있다. 트리에 고양이가 네 마리나 있어요. 어, 여기 고양이 한 마리 더 있고, 음, 창문에도 있고, 여기 벽에도 있고, 어, 눈사람, 어, 눈사람 거기에 돌아가요. <laughs> 이게 뭐야? 고양이 여기도 있고, 주로 여기 가게에 많이 숨어 있는 것 같은데요? 여기저기 많이 숨어 있네요. 여기 바닥, 어, 여기 가로등에도 있다. 아, 이걸 놓쳤네요. 또 어디지? 여기 누워있고. 어, 와, 이건, 이건 진짜 레전드다. <laughs> 여기, 여기 숨어있는 게 어딨어. 어, 여기도 있다. 이번에는 엄청 잘 숨어있네요. 제가 이런 게임류를 좋아해서 이 게임 진짜 많이 했거든요. Cat Hidden in 시리즈. 근데 이번 크리스마스는 이번 달에 나왔어요. 십이월 달에 나와서 어? 캐롤 부른다. 이거 선물 찾아가지고 캐롤 부르나봐요. 캐롤 꺼졌어. <laughs> 아, 여기도 켜주면 되나? 오! 선물 찾으면 캐롤 불러주네요. 여기 고양이 완전 많은데요? 하나, 둘, 셋, 넷, 네 마리. 야옹이, 야옹이, 야옹이. 어, 눈사람이 인사해요. 안녕. 여기도 고양이, 여기도 고양이. 야옹이, 야옹이. 야옹, 야옹, 에옹. 에옹, 에옹. 에옹, 에옹, 에옹. 에옹, 야옹. 이게 눈사람 움직이나? 어, 입 모양 움직였어요. 오 하고 오. 야옹이. 굴뚝에도 야옹이. 지붕에도 야옹이. <laughs> 이 무늬 속에도 야옹이. 야옹이, 야옹이, 야옹이. 어디 보자. 야옹이, 야옹이, 야옹이. 다섯 마리 남았어요. 넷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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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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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두 마리. 두 마리 남았습니다. 확대는 이게 최대네요. 음, 차근차근 찾아볼까요? 잠시 화면 속으로 줌인하고 다녀오겠습니다. 줌인. 고양이가 어디 있을까요? 여기 찾았어요! <laughs> 한 마리! Last one! 어, 여기 있어요! 우! 짜자잔! 어, 크리스마스다! 불빛 들어왔어요. 불꽃놀이도 터집니다. 짜자잔! 저 완전 잘했는데요, 이번에는? 좋아요, 좋아요. 이 게임 특징이 한번 깨면은 타이머 모드가 잠금 해제됩니다. 한번 플레이해볼까요? 타이머 모드 스타트! 어디 보자. 크게 해가지고 후딱딱딱딱딱 눌러버리고 깹시다. 삼 분 안에 깨보겠습니다. 나는 할 수 있어. 삼 분, 삼 분, 삼 분. 야옹. 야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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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옹. 냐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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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옹. 어, 어, 우, 우, 우. 여섯 마리, 다섯 마리. 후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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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딱. 네 마리. 꼭 몇 개 안 남으면 들게 안 보여요. <laughs> 진짜 들게 안 보여요. 야, 응, 여기 있다! 세 마리 남았지롱. 아직 이 분 삼십육 초예요. 삼십 초 안에 세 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인가? 두둥. 어, 어, 두 마리 남았어요. 오, 한다, 나. 나 삼 분 안에 깬다. 음, 할 수 있어. 응, 할 수 있죠? 할 수 있죠? 무조건 하죠? 할 거죠? 할 거죠? 할 거죠? 사실 할 수 없을, 어, 삼 분 지났어요. 어? 어딨는데? 사실 전판에 했던 거랑 비슷하게 나오는 걸 텐데 왜 못 찾는 걸까요? 전판에는 어떻게 찾았는데? 여기 있다. 아까 이것도 받아, 봤잖아. 그치, 바보야.
바보야. 이 바보야. 바보 바보 바보야. 여기 있다, 고양이. 헉! 뭐야, 한 마리 남았었어요? 저 삼 분 사십육 초. 오, 다시 한번 도전. 세 마리, 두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 아, 꼭 한 마리가 문제죠? 아이씨, 한 마리. 원, 딱딱딱딱딱. 아, 이번에 완전 잘했어요. 일 분 사십팔 초. 여러분은 과연 저를 이길 수 있을까요? 이 게임은 스팀에서 무료로 할 수 있어요. 여러분도 한번 플레이해보고 몇 초가 나왔는지 저에게 알려주세요. 안녕! 좋아요! 구독!